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지엠의 새로운 걸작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KGM 이스타나를 공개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미니밴이 아닙니다. 가족, 비즈니스, 그리고 모빌리티의 미래까지 아우르는 케이지엠의 야심작이죠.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이천이십육 이스타나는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했습니다. 전면부에는 케이지엠의 최신 패밀리 룩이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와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곡선형 바디라인은 부드럽지만 힘이 느껴지는 실루엣을 만들어주죠. 측면부의 크롬 라인과 대형 윈도우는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세로형 테일 램프와 심플한 KGM 로고로 정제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이스타나는 modular 럭셔리를 콘셉트로 제작되었습니다. 탑승자의 목적에 따라 시트를 자유롭게 회전하거나 접을 수 있고 완전 평면의 바닥은 캠핑, 회의 또는 장거리 이동 시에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사 점 오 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케이지엠의 최신 오에스로 구동되며 음성인식, 무선 업데이트, 그리고 차량 내 에이아이 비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모든 좌석에는 독립 공조 시스템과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엔진 성능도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이스타나는 이 점 오 리터 디젤 터보 엔진과 전기 powertrain 두 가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디젤 모델은 최대 출력 이백오 마력, 최대 토크 사백오십 엔엠을 자랑하며 전기 모델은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와 삼백오십 킬로미터 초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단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죠. 케이지엠은 배터리 안정성을 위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차세대 엘에프피 배터리를 적용했습니다. 승차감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새로운 multi-link 서스펜션과 전자제어 댐핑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소음 차단 기술이 대폭 향상되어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안전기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스타나는 케이지엠의 아이사이트 이 점 영 기술이 탑재되어 자율주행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등 거의 모든 첨단 안전 기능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있습니다. 또한 야간 보행자 인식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사고 예측 알고리즘이 추가되어 한층 더 안전한 이동을 보장합니다. 케이지엠은 이번 이스타나를 통해 단순한 미니밴이 아니라 프리미엄 모빌리티 라운지로의 변화를 선언했습니다. 실제로 실내에는 육십사 가지 무드라이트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전용 냉장 보관함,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이백이십 브이 전원 콘센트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가족여행, 비즈니스 미팅 혹은 캠핑, 올인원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디젤 모델이 약 오천이백만 원부터, 전기 모델은 육천사백만 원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옵션 구성에 따라 최고 사양은 칠천팔백만 원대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이스타나는 단순히 새로운 차량이 아니라 KGM 브랜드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과거 쌍용 시절의 이스타나가 실용성과 내구성의 상징이었다면 이번 모델은 혁신과 럭셔리의 대명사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끝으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KGM 이스타나는 과거의 명성을 잇는 동시에 미래의 모빌리티를 현실로 만든 모델입니다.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까지 모두 담은 완벽한 진화죠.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KGM 이스타나, 과연 대한민국 미니밴 시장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자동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케이지엠의 미래를 전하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